바게트 샌드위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만큼 하고, 음, 촉촉해. 겉바속촉이고요. 여기에다가 이거를 발라줍니다. 바질 페스토인데요. 진짜 맛있어요. 바질 페스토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맛있어요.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얘만 있으면 돼. 한 이 점 몇 유로밖에 안 해서 저렴하고 맛있죠? 그다음에 치즈 얹어줍니다. 일 점 오 개 얹으면 되더라고요. 이렇게 얹고 고기. 고기는 하나만 얹으면 돼요. 또 사야겠네. 그리고 바게트 얹으면 끝! 서브웨이보다 맛있어. 진짜 real real real. 짜자잔! 이렇게 보면서 먹습니다. 여기는 제가 아까 빨아놓은 옷들. 여러분, 저는 예배를 녹음본으로 드리고 밥도 점심까지 딱 먹고 나왔어요. 이제 돌아다니면서 오늘 하루를 한번 여행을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좀 이곳저곳을 많이 걸어 다닐 생각이어서 신나요. 나의 템포대로 걸어 다닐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여기는 가리발디 광장이에요. 숙소에서 큰 길 따라서 쭉 직선으로 직진하면은 여기가 나옵니다. 여기서부터가 제가 봤을 때는 시내의 중심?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골목으로 쭉쭉쭉쭉 뻗어서 구경을 쭉쭉쭉쭉 하면 될 것 같아요. 여기를 구경하면서 걸으면 재밌을 것 같아요. 저 여기 보면은 가리발디 써있죠? 누군지는 저도 모르겠어요. 저 사람 동상이 저 광장에 세워져 있는 거 보면은 역사적인 인물인 듯? 아, 이쁘죠? 뭔가 형형색색의 색깔들이 남프랑스의 느낌이 이런 느낌일까 싶고 처음에는 적응이 안 됐거든요? 뭔가, 뭔가 파리의 그런 고급진 느낌이 없는 느낌? 매력을 못 느꼈는데 또 보다 보니까 굉장히 또 아기자기한 매력이 있어서 새로운 매력을 느꼈어요. 알록달록 길거리가 있어. 바닷가인가? 항구, 항구, 포트 탁 트여가지고 아주 이쁘네요. 아, 물색 진짜 미쳤냐고. 진짜 실제로는 한, 진짜 실제로는 진짜 파랗다 못해 진짜 파워에이드 같다 해야 되나?
위에 이렇게 있는 이런 건물들도 참 너무 색색깔로 이쁘고, 여러분 여기에 배 벽면을 햇빛 이렇게 바닷물에 향 거 반사된 거 보세요. 너무 예쁘다. 아, 너무 예쁘다. 진짜. 바닷물 일렁이는 게 너무 예뻐. 아, 진짜 이렇게 예쁠 수가. 걷다 보니까 이런 곳이 나왔어요. 내려가 봐야겠다. 이런 데도 있었구나. 여기에도 해변이 있었네. 아, 진짜 예쁘다. 반짝반짝반짝반짝. 여러분, 야! <laughs> 이게 진짜 예쁘죠? 진짜 미친 것 같아. 뛰어라. 와! 와! 아이고 아이고, 여기 전망대를 가려고 계속 올라왔고, 이야! 아직 더 남았거든요? 더 올라가야 돼요. 쭉쭉 올라가 보겠습니다. 와, 진짜 예쁘다. 니스. 해피니스! <laughs> 여러분, 너무 예뻐요. 굉장히 날씨가 더워가지고 햇빛이 진짜 세거든요. 그래서 그늘에서 조금 쉬고 또 걷고, 그늘에서 조금 쉬고 또 걷고 이러고 있어요. 짠짠짜잔짠 짠 짜잔 짜잔 짠 짜자자자. 끝이 안 보이는 계단이 옵니다. 쭉 올라가 보려고요. 여기 올라가면 공원이 나와요. 걸어 올라가 보겠습니다. 공원, 오늘 공원 가서 그 경치 구경하고 좀 쉬다가 골목 있는 작은 상점 있는 곳도 구경하려고 하거든요, 오늘. 막히지 않은 거라고 해주세요. 안 막힌 것 같죠? 뭔가 느낌이. 예. 안 막혔어, 안 막혔어. 여러분, 무슨 한국의 등산로에 들어온 것 같아요.
계속 올라가고 있고, 여기 올라가면은 그 공원이 나오는데, 스마일. 알겠어. 와, 가도 가도 길이 계속 있네. 전 여기가 이렇게 산길인지 몰랐네요, 오는 길이. 가도 뭔가 공원 느낌이 아니라 그냥 산의 중턱에 있는 약간 그런 헬스기구 있는 그런 느낌의 공원인가? 가봐야 알 것 같아요.
On, on.
아,
Ma arvan, et kõrgemale enam ei saa noh.
아, 힘들었다.
Ilus on.
걸어오니까 이런 풍경이.
Jaa, eile käisime seal ja täna oleme nüüd siin, siin käinud need kõik vaatamisväärtused ja siis üritame.
이 얼마나 힘들었는가. 거의 등산을 했거든요. 진짜 제가 얼마나 올라왔는지 아시겠습니까? 흑흑흑. 목이 엄청 마른데 물을 다 먹어가지고. 진짜 아름답다. 짜잔. 여긴 못 올라가게 막아져 있대요. 그래서 이 앞에만 그냥 볼 수 있는 거고. 이제 니스의 풍경을 다 보았고 버스를 타고 내려가려고 버스 정류장으로 갈 건데 <laughs> 귀엽다 되게. 큐티 큐티한 차가 세 대가. 나도 하나만 채 태워서 내려다주면 좋겠네. 아, 나타나. 이제 곧 올 거예요 아마. 아, 드디어 드디어 버스 탄다. 음, 아까 그, 그 동상 있는 광장 있죠? 그 처음에 제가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이다 했던 거기로 다시 왔고요. 아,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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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 사러 가야 돼. 물 벌컥벌컥 진짜. 아, 먹고 싶다, 물. 진짜 달달하고 맛있을 것만 같아. 그리고 저길 가면은 시원할 거예요, 분명히. 진짜 쪄죽이다, 쪄죽. 물, 물, 물. 아, 시원해. 입구부터 진짜 개 시원해. 나 여기서 겁나 오래 있어야지. 갔다가 물도 아주 시원한 물을 잘 마시고 조금 안에 구경을 좀 하다가 나왔어요. 이건 얼마나 하려나? 삼십 유로? 저도 신발이 좀 많이 이 두께가 앞에가 얇아져가지고 이거 봐요. 이렇게 얇아질 줄이야. 어, 발 들어온 거 봐.
딸기랑 밀크 초코를 했어요. 자랑.